무소의 뿔처럼 홀로 묵묵히 나아가라. 오늘의 부처님 말씀 숫타니파타 무소의 뿔경 중에서 사람들과 가까이 사귀면 애착과 연민이 생기고 그로 인해 괴로움이 따른다. 얽매임에서 오는 위험을 잘 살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물에 더럽히지 않는 연꽃처럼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홀로감은 단순히 물리적으로 혼자 있거나 인간관계를 단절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는 타인에 대한 감정적인 의존이나 세상의 평가로부터 자유로운 굳건한 내면의 독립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안정을 찾기도 하지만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저 사람이 나를 떠나면 어떻게 하나? 이러한 기대와 집착으로 인해 괴로워하기 마련입니다. 무소의 뿔은 그러한 얽매임에서 벗어나 오직 자신의 지혜와 바른 길에 의지하여 묵묵하게 나아가는 수행의 자세입니다. 오늘 하루 타인의 시선이나 말 한마디에 내 마음이 흔들릴 때 이 무소의 뿔을 떠올려 보십시오. 가장 든든하고 변함없는 의지처는 언제나 당신의 내면에 있습니다.